도라지하고 오이하고 새콤달콤하게 무쳐가지고 맛있게 드셔보세요. 오이는 이제 이거 하나입니다. 씨를 파내세요. 청양고추 두 개입니다. 홍고추는 반 개입니다. 대파 흰 부분만 한 개입니다. 양파는 한 개입니다. 도라지를 이렇게 한번 씻어가지고 볼에 담으세요. 식초예요. 한 스푼. 올리고당입니다. 두 스푼. 천일염이에요. 한 스푼. 오이를 같이 넣으세요. 오이도 같이 살짝 절이세요. 십 분 정도 이렇게 절여놨습니다. 물을 한번 부으세요. 한번 헹궈가지고 짜세요. 두 배 식초 두 스푼이에요. 쌀 조청입니다. 두 스푼. 매실액이에요. 한 스푼. 꽃게액입니다. 한 스푼. 간마늘 세 스푼입니다. 고춧가루 네 스푼입니다. 고추장 두 스푼이에요. 다 묻히세요. 양파, 파, 홍깨입니다. 두 스푼. 참기름이에요. 두 스푼.